문화가 어울릴지도 사연 속으로 들어갑니다. 부산 수영구 하면 제일 먼저 뭐가 떠오르십니까? 바라보기만 해도 가슴이 뻥 뚫리는 시원한 광안리가 탁 떠오르시지요. 수려한 금련산으로 둘러싸인 쾌적한 주거 환경도 으뜸이라는 거. 두말하면 잔소리 아닙니까? 도심 속 바다, 산, 그리고 한 가지 더 도심 속 공원도 있다 아닙니까? 바로 천연기념물과 전통문화가 함께 숨쉬고 있는 수영사적공원 말이지요. 오늘은 수영사적공원에서 특별한 나들이를 했다는 사연 속으로 들어가 보입시다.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수영구 평생학습관에서 열린 문화가 어울릴지도 제작 수업을 들은 학생들입니다. 4개월 동안 마을 지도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 공부했다 아닙니까? 기획부터 마을 탐색, 그리고 지도 디자인까지 전 과정을 참여해서 우리가 직접 만들었어요. 문화가 어울릴지도 수업에서 준비한 수문장이 들려주는 수영사적공원 문화해설 들어보실래요?
그 사람들이 이왕 죽을 거 우리가 이렇게 싸우면서 죽자 이런 것 같아요.
1년 있다가 다른 데 전투에 가가지고 죽었답니다.
제일 우두머리인 좌수사 양반과 관리들은 도망갔는데도 평민과 수군들이 무려 7년 동안 외적과 싸웠다네요. 아이고야, 지금의 우리를 있게 해준 자랑스러운 선조들 아닙니까? 문화가 어울릴지도 수업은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어울려서 들었답니다. 서로의 역할이 잘 어울려지는 수업이었지요. 일제강점기 때 독립운동을 돕던 송씨 할머니를 모시는 곳이라네요. 동네 사람들은 할머니 넋이 이 마을을 지키고 있다고 믿는답니다. 어떻습니까? 우리가 해설하는 이야기 재밌지요? 수문장이라고 이름 붙인 게 수영구 문화해설 장애인 활동가라는 말의 줄임말입니다. 지금은 서툴지만 튼튼한 수문장이 되기 위해 인자 첫발을 내딛었고예. 장애인 자립생활에 씨앗을 뿌린 작은 시도였습니다.
이런 교육도 처음 받아보면서 장애인과 비장애인 같이 교육을 한다는 것도 처음이지만 편견도 깰 수 있고 서로 애로사항도 이야기해서 공유하면서 위로도 서로 줄 수 있고 그런 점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장애인들도 이거 문화예술을 열심히 공부를 하고 습득을 해가지고 비장애인에 대해서도 해설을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느낍니다.
수영에서 전승되는 많은 무형문화재들이 있는데 이 야외 놀이마당에서 전수자들은 연습도 하고 공연도 연닥하네예. 저렇게 재미난 전통 공연들이 이 마당에서 열리는데 장애인 마크가 있다면 휠체어를 탄 장애인들이 안전하게 공연을 볼 수 있을 낀데 예. 요번 지도를 만들면서 장애를 겪는 분들도 수영 사적 공원을 즐기려면 어떤 점을 보완해야 될지를 모니터링했습니다.
시설이 문제. 특히 이제 중증장애인들 같은 경우는 저처럼 이렇게 스쿠터를 이용한다든지 전동 휠체어를 이용하기 때문에 이동권이 좀 돼야 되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는 접근권이 또 돼야 되는 부분입니다. 사적공원 같은 경우는 대개 입지도 좋고 또 이게 이동권도 좋습니다. 장애인 쪽이 이용을 하려면은 변화가 좀 있어야 되는 그런 부분이 좀 있습니다.
장애가 있어서 못 다니는 게 아니라 장애물이 있어서 장애인이 못 다닌다는 말이 맞네 예. 부족한 부분이 많지만 한 개씩 한 개씩 고쳐나간다면 수영 사적 공원을 장애인들도 안전하게 함께 즐길 수 있겠지예. 독도는 우리 땅이라고 일본한테 가서 담판을 짓고 온 안용복 장군 사당이 여기에 있었네예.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어우러져서 지도를 만들었는데예. 서로가 알아가는 수업을 통해 따로 떨어져 살아갈 때는 몰랐던 것들을 함께 어울리면서 많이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수업은 다 같이 이렇게 10명 정도 같이 수업을 같이 들었는데요. 여기 수영구 사적공원을 수차례 왔다 갔다 했었어요. 다 각각 나눠서 조사하고 또 연구하고 하면서 이 지도를 또 제작하는 과정 가운데 또 장애인들이 혹시라도 또 오게 되면 식당 같은 것도 좀 문제가 되잖아요. 장애인 휠체어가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식당이 어디 있을까? 그걸 좀 염두에 두고 또 조사도 하기도 했고요. 평소에는 참 많이 잊고 살았는데 장애인들도 우리와 얼마든지 함께 할 수 있구나 하는 걸 많이 느꼈어요.
아이고야, 참말로 멋지지 않습니까? 500년도 넘게 이 자리에서 마을을 지킨 나무라는데 마을의 아이들이 놀다가 떨어져도 다치지 않게 지켜줬다고도 하고예. 외적에 대항한 송씨 할매의 넋이 깃든 나무라고 송씨 할머니 나무라고도 한다네예.
그 사적공원, 우리 수영 사적공원에만 있는 할머니나무 남쪽에서 보면
또 특징이나 할배나무, 진짜 할배나무.
바다 소금기를 많이 먹은 해송을 곰솔이라고 한다네예. 곰의 발바닥처럼 딱딱해서 이 소나무로 배를 만들어 수영강에 띄워 광안리로 나갔다네예. 군사들이 나가기 전에 무사히 돌아오게 해달라고 빌었다는데 참말로 든든하지예.
대부분 비장애인들은 수영사적 공원을 올 때 남문을 통해 들어와서 곰솔나무와 푸조나무를 먼저 만나지요. 이번에 만든 지도는 휠체어를 탄 장애인들이 수영사적 공원을 돌아볼 수 있는 방향으로 안내하고 있습니다. 지금 수영구는 이 수업뿐만 아니라 무장애 여행을 위한 작은 변화들도 일어나고 있는데, 이렇게 우리가 한 곳 한 곳 함께 찾아다니고 하나하나 고쳐나간다면 장애인들도 여행을 즐길 권리를 더 누릴 수 있겠지요.